자, 수업 계속 해볼게요. 아휴. 자, 얘랑 평행하다 누굴 것 같아요?
디에프.
뒤에
디에프.
디에프.
가에 들어갔죠? 두 번째는 에이비랑 같은 게 누굴 것 같아요? 한 번에.
씨디.
씨디. 맞아요? 그래서 누구랑 누구랑 같아질까요?
이비랑 디에프.
디에프랑 같은 건 이비죠? 맞아, 틀려요?
네.
기역과 니은에 의해서 몇 번 성질이 될까?
네?
몇 번 성질?
아, 오 번.
오 번이죠. 얘네들 때문에. 기역과 니은은 무슨 말이에요? 평행한 애가 길이 같으니까 오 번 성질이죠.
숫자만 써요?
아니요, 이제 써야죠.
응.
한 쌍의 대변이 뭐하고? 평행하고
평행하고 그 길이가
그 길이가 예외는 있다 없다?
없다. 없다.
자, 이제 여기 갖고요. 어려운 것도 한번 해볼게요. 앞에 보세요. 이거를 할 거면 보통 중점을 하거든요. 무슨 점?
중점.
중점이라고 해서 엠엔이라고 보통 해주죠. 피큐라고 해줄까? 그러면 이렇게 해도 지금 말한 대로 얘도 무슨 사각형일까요?
평행사변.
네, 중점이니까 평행사변이니까. 괜찮아, 여기까지? 여기도 중점이 있지 않을까? 맞아요.
네.
그러면 여기도 여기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이 노란색도 무슨 사각형일까요?
평행사변.
평행사변형.
괜찮나 여기까지? 왜 평행사변일까요?
한 쌍의 대변이 평행하고 그 길이가
그쵸. 그래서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파란색이 평행사변인 이유는 몇 번 성질?
오 번 성질.
노란색이 평행사변 사각형 이유도
오 번.
오 번
오 번 성질. 얘랑 똑같죠, 여기까지는. 그러면 이 안에는 얘는 무슨 사각형일까?
정사각.
평행사변형입니다.
아,
몇 번 성질일 것 같아요?
얘는
일 번입니다.
응.
노란색이 평행이니까 평행이었죠.
두 쌍의 대별이 평행하다. 밖에 없으니까.
네, 그쵸, 그쵸. 더 어려워졌죠. 자, 오 다시 일입니다. 어떠시면?
오 다시 일.
자, 그림을 잘 보세요. 뭐라고 써있죠?
읽으세요.
오른쪽 그림과 같은 평행사변형 A, B,
A, E, C, F가 평행사변인 걸 증명하래요. 평행사변형 이유는 몇 가지였어요? 분명히 다섯 가지라고 했죠?
네.
맞아요. 그러면 그림을 잘 보고 얘기해 볼게요. 이렇게 돼 있죠?
음.
그리고 뭐라 써있는지 볼게요. 어디랑 어디랑 같다고요? 얘랑 얘랑 길이 같대요. 이렇게 길이 같다고 하는 경우보다 이렇게 길이 같다고 하는 경우가 더 많아요. 엄밀히 말하면. 됐나요?
지금 저렇게 길이가 같아요.
여기도 같아요. 그러면 여기도 길이가?
같아요.
얘는 왜 평행사변인 거예요? 몇 번 때문에?
그 사 번.
사 번이죠. 그래서 이유를 쓰면 대각선이 서로
대각선의 길이. 이등분한다.
서로 이등분한다. 일단 숙제부터 말씀드릴게요. 파워편 무슨 편?
파워편.
아, 어, 삼십구 쪽까지.
삼십사부터
아, 삼십팔?
삼십팔에 이 번 몇 번?
삼십팔에 이 번까지예요.
아니요. 이렇게 설명해 줄게요. 여기서 설명해 줄게요. 여기서부터 삼십사부터 파워 삼십사 페이지부터 삼십팔 페이지 이 번까지. 네, 여기까지만 할까?
삼십팔까지는.
네, 여기까지만 할게요. 그리고 그 개념편에 있는 건 제가 나중에 모아서 해줄 테니까, 그죠?
어디요? 삼십팔까지요?
네.
에? 개념편도 있어요. 아니네.
삼십팔 번.
이거는 고, 고이 거 나오고 고일 거 나오고.
아하. 보일 거라니.
자, 그래서 여러분 어디를 펴야 되냐면요. 페이지 수는 사십이 페이지 개념편을 펴주시면 됩니다.
삼십팔 다 해야 돼요?
삼십팔에 이 번까지 할 거예요. 평행사변형과 넓이는 안 한 거예요. 넓이 했어 안 했어? 얘? 안 했어요. 그러니까 이 번까지 설명을 해보고 몇 번까지는 할까요? 이 번까지는 하겠죠?
네.
일,
일 번의 정답은 몇 번일까요? 일단은 일 번 옆에 쓰세요. 몇 번?
일,
응?
일 번이죠.
어디에요?
페이지 수는 사십이 페이지라고 말씀드렸습니다. 일 번 그림은 뭐예요? 평행사변이니까 평행사변 아닐까요?
이.
이에요.
왜 맞아요?
두 쌍의 대, 그, 이 번
이 번 성질입니다.
대변의 길이가 같아요.
됐죠? 이 번은요?
얘도 맞아요.
삼,
몇 번 성질이에요?
삼 번.
삼 번 성질.
삼 번 정도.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아요. 사 번은요?
얘는 어,
삼 번은 안 돼요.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요. 보세요.
좀
보세요. 됐죠? 삼 번 그림이 될 수도 있어요. 뭐 할 수도 있다고?
S,
될 수도 있.
또,
오하고 얘 백십이고요. 얘가 오라 써있잖아요. 얘가 칠십이 아니라 누가 칠십이었으면?
제가 칠십.
얘가 칠십이었으면 얘는 됩니다.
아,
평행.
얘가 칠십이 아니라 얘가 칠십이어서, 왜냐하면 이게 칠십이 되면 평행하다로 바뀌어요.
오 번은 안 된다. 그럼 오 번 성질.
그러니까 더해서 몇 도예요 이거? 이럴 때는 백팔십이 됐죠. 그럼 이게 무슨 말이냐면 평행하다는 뜻이에요. 누가?
어,
얘하고 얘가 평행하니까 백칠십이 된 거예요. 이렇게. 백십 더 백팔십이니까. 그죠? 여기가 칠십이란 말은 뭐냐면 얘랑 얘랑 평행하다는 뜻인 거예요. 평행한 애가 길이 같다는 거죠.
네.
그러니까 얘는 안 되는 거고요. 정답이 삼 번이 되는 거고요. 사 번은 뭐예요?
얘는 사 번이요.
사 번 성질이죠.
그, 사 번.
사 번 성질이 대각선이 서로 이등분한다.
사 번, 사 번.
이해도 안 돼요. 다시 말할게요.
네.
그러니까 아까 너가 헤맨 이유가 뭐냐면 이거야. 그 말 맞는 거 아니야? 정답이 없는데 이렇게 생각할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게 아니라 평행사변은 당연히 평행하지 않은 애도 길이 같죠. 그쵸? 그건 틀린 말이 아니에요. 근데 얘는 번호가 없어요. 됐냐? 오 번입니다. 몇 번?
오 번. 삼 번 성,
몇 번 성질일까요?
얘도 삼 번?
삼 번.
왜 삼 번이에요? 오 번은 일 번이에요.
아니, 그예요.
억각이 크게 같잖아.
아,
그럼 평행하다는 소리.
억각이 평행하다는 거죠.
평행.
이해돼요? 안 돼요?
돼요.
네.
이해돼요? 그래서 정답이 삼 번이 정답이 되겠죠.
칠을 제조.
말도 안 되는 거 이렇게. 그러면 이 번입니다. 오늘 수업의 마지막 그림이 되겠죠. 이렇게 돼 있고 각을 몇 등분 했어요? 이 등분씩 했어요. 그렇죠?
그림에 좀 표현을 해야 될 게 몇 가지 있는데, 일단은 여기다가 에이에이라고 씁니다. 뭐라고 쓴다고요?
A, A.
그러면 여기다 뭐라 쓸까요? 뒤에다가
얘는 B, A, 얘도 A.
얘도 에이에이예요. 이유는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의 크기가 같아서. B가 이에이면 C, D도 이에이다. 맞아요. 그럼 아직 안 끝났죠. 여기도 뭐가 돼야 돼요? A가 되고요. 여기도 A가 돼요.
밑에도 A.
표시만 해주시면 됩니다. 뭐만 해달라고요? 됐죠. 그럼 이제 하나 채, 채워볼게요. A, E 누구랑? B랑 누구랑 같았길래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이 같다고 했을까?
C F D.
네?
C F D.
디이에프겠죠.
응.
디에프씨 누구라고요?
D F.
D F C.
왜 거꾸로 읽어도 되는 거 아니에요?
보세요. 가에 들어갈 말이 뭐라고요?
D F C.
그럼 제가 말한 거 아니에요. 거기 써있어요. 디에프씨로 써있어요? 씨에프디로 써있어요?
C F C.
진짜요?
응?
억각이라 써있는 거에 디에프씨라 써있지 않아요? 맞아요, 틀려요? 맞아요?
네.
그러면 가에서, 그 지금 무슨 말이냐면 백팔십에서 가를 지워 뺐대요. 누구 말한 걸까요?
백팔십에서
백팔십에서 뭘 빼면 지금 D 다시 처음 볼게요. 지금 그 이렇게 되죠. 마지막에 그렇죠? 이게 그러므로 무슨 구도? 그러므로를 점 세 개로 쓰는데 각 D, E, B 맞아요?
네.
는 백팔십에서 뭘 빼라고요?
A.
A, E, B. 그러면 백팔십에서 뭐를 뺀 것 같다고요? 가인 디에프씨를 뺀 것 같겠죠? 맞아요.
네.
그럼 백팔십에서 디에프씨인 A를 빼면 뭐가 나올 것 같아요? 여기 나오는 거 아니에요? 지금 이게 D, D, E, B가 얘 말한 거잖아요. 맨 마지막에 뭐 썼는지 보세요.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이 같다고 써있죠. 그러니까 얘랑 얘랑 같은 걸 증명하는 거기 때문에
D F D I B
D, F, B 맞아요? 필요. D, F, B, B, F,
B F D예요. D F.
B, F, D.
B, F, D하고 같습니다. 그래서 마주보는 두 쌍의 대각이 같다는 삼 번 성질을 사용해서 얘가 평행하다는 걸 증명해 낸 거죠. 이해돼요, 안 돼요? 맞아? 마주보는 걸 얘기한 거니까 이렇게 쓰는 게 정답 같아요. 왜? 나죠, 이거. 그래서 오늘 수업은 여기서 끝났습니다. 끊으세요.